자, 아까 영상 찍은 거 중에 빠진 게 있어서, 자, 기본 어, 망물에 샤코, 마라, 이거 구교, 이게 구교보인가? 어쨌든 그리고 영혼, 서리불꽃, 눈싸움, 요거는 잡반지, 시련, 그 다음 불카토스, 배추. 요 상태에서 블리자드가 사천팔백이 나옵니다. 사천팔백이 나오는데 소집 요 둘, 사, 하나 요거를 이제 외쳐서 보면 오천백, 딜이 꽤 늘었죠. 삼백 정도 늘었는데, 아, 그래도 좀 아쉽네요. 요 수치가 높아야 한다고들 하는데 요게 수치가 높아야 지속시간이 올라가고 그래서 좋은 건데, 음, 좀 씁쓸합니다. 지속시간이 길수록 좋은 건데. 자, 그러면 여기 오늘 소집은 여기서 정리하고.